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여기 초롱꽃이 보이시죠? 저희 집에는 초롱꽃이 4종류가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주색을 띄우는 초롱꽃입니다. 초롱꽃들은 어릴 때에 나물을 해 먹거든요. 어린 순으로 나물을 해서 먹으면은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 제가 입맛이 아주 예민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물이라고 하니까 <laughs> 먹는 건지 아니면 맛이 있어서 먹는 건지 맛은 있었어요. 이렇게 봄에 한 두어 차례씩 제가 이 초롱 순을 따서 나물을 해먹고 하긴 합니다. 이 초롱꽃들이 종류가 섬초롱도 있고요. 일반 초롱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렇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청강초롱도 있어요. 그리고 또 라푼 쿨로이데스라는 초롱이 있는데 그 이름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섬초롱은 섬에서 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섬초롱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또 이 초롱꽃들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등 해서 몇 개국 나라에 이 초롱이 서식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초롱은 이렇게 자주색 초롱인데 이 화분에 이 아이들이 살게 된 사연이 있어요. 제가 청강초롱을 이 화분에다가 키워서 엄청 많이 번식을 시켰었거든요. 근데 우리 동생이 청강초롱을 좀 보내달라고 해서 푹 퍼가지고 한쪽 한 3분의 1 정도를 퍼서 보내줬어요. 근데 그 이듬해에 그 해에 그 퍼내준 그 해에 청강초롱은 온데간데 없고 이 보라색 초롱이 꽃을 가득 피운 거예요. 이 세력이 이 청강초롱이 참 이 자주색 초롱이 청강초롱한테 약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래, 청강초롱이 이제 자리를 좀 비워주니까 이 아이들이 세력을 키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꽃대가 하나가 올라와서 청강초롱이 피길래 그 아이 하나만을 캐가지고 땅에 심었다가 화분에 지금 옮겨주고 있습니다. 그 아이를 보여드리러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아이가 청강초롱이에요. 색상도 아까 자주초롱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이 아이들이 꿀벌들도 많이 찾아옵니다. 이렇게 지금 저녁 시간에 촬영을 하면 좋은데 지금 아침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꽃이 아마도 저녁 시간에 촬영하는 것보다는 덜 밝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아침에 이렇게 촬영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 어제 저녁에 비가 부슬부슬 내릴 때 촬영을 참 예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올리기 전에 검토를 하느라고 제가 돌려보니까 아우, 이 청강초롱에서 라푼초롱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이 매끄럽지를 않더라고요. 촬영은 매끄럽게 됐는데 화면이 움직여지지를 않아요. 이렇게 터치를 하니까 움직여지는데 제가 그런 화면을 편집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 없거든요. 저는 그냥 실수 없이 조금의 실수가 있더라도 이렇게 그냥 사진 동영상을 찍어서 통편집을 해가지고 올린답니다. 뭐 어떤 사람은 음악을 깔고 또 자막을 넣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분 생각하고 달라요. 제 나이가 60대 중반이다 보니까 이 눈이 상당히 아프거든요. 이렇게 자막을 넣어서 글씨를 읽는다는 거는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최악이에요. 또 지금 장사가 지나가네요. 여기는 시골이기 때문에 고물장사가 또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거 파는 사람은 아니고 또 고물장사네요. 시골 변두리 지역이다 보니까 저런 사람들 많이 다녀요. 아, 시골 변두리가 아니라 도심지의 변두리. <laughs> 청주시에서 한 10분 거리 떨어져 있는 그런 변두리 청주시 지역입니다. 이 아이가 어제 촬영을 예쁘게 했는데 왜 그런 사연이 있어서 제가 지웠어요. 어저께 보세요. 어제는 이러한 아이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하룻밤 사이에 비 맞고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 아이들을 정리를 하면서 손이 닿고 저 철제에 닿게 되고 하면서 상처 입었던 부분이 어제 저녁에는 괜찮다가 비를 맞고 이제 물을 먹으니까 저렇게 꽃이 변화가 됐거든요. 핀 지 얼마 안 돼서 이 아이들은 앞으로 한 일주일 이상은 저를 기쁘게 할 겁니다. 지금 개화된 아이들이 지더라도 점차적으로 끝순에서 계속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를 계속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바라볼 때마다 참 기쁘죠. 좋죠. 행복하고요.
이 꽃을 보고서 욕심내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이 동네 분들도 이 꽃을 보고서 정말 욕심을 내는데, 솔직히 10년 전에 제가 이 초롱요 대 한 촉 있는 거, 대 하나 있는 거 5,000원에 주고 사다가 지금 10년을 키웠습니다. 땅에다 이 아이를 키웠더라면 어마어마하게 번졌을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땅이 부족한 반면 이렇게 화분에 키우니까 좀 요 정도 밖에는 안 되고 있고, 제 여동생은 제가 보내준 거 가지고 땅에다 심어서 많이 분양을 했다고 하네요. 팔기도 하고 나눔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처음에 피어나는 모습에 반질반질하니 이렇게 예쁜 모습이에요. 너무 예쁘죠? 생각 같아서는 이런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좀 나눔도 하고 싶지만 넓은 면적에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마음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는 라푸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가 보면 철쭉꽃을 제가 어저께 손질을 했는데 손질이 끝난 철쭉꽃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저는 철쭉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먼저 한 32분 영상에서 꽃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멍멍이 집도 여기 있고요. 이쪽으로 오면 여기 라푼 쿨로이데스, 라푼 쿨로이데스입니다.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 아이는 땅에서 자라고 있고요. 요 면적만 해마다 제가 허용을 하고 있어요. 작년까지는 많이 캐서 버렸어요. 너무 옆으로 많이 번지니까. 또 서울에 있는 분, 경주에 있는 분, 모야모에서 이렇게 알게 된 분들께 나눔도 했고요. 무료 나눔이에요. 제가 돈을 받고 뭘 보상을 바라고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인천에 사는 동생 하는 말, 언니 왜 그거 그냥 줘? <laughs> 갖고 싶은 꽃하고 바꾸기라도 하고 하면 얼마든지 가능한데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저는 그러한 방법을 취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잘 못하고요. 우선 앞으로는 그럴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워낙 개체수가 많아서 이 아이들이 제가 손질을 늦게 해서 꾸불탕꾸불탕 합니다. 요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이거는 이쪽은 해가 지는 서쪽 방향을 제가 지금 이렇게 자세도 불안정한 자세로 이렇게 찍고 있지만, 이쪽은 나무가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했던 아이들 제가 바로 잡아서 이렇게 묶어준 상태. 저 하얀 끈으로 묶어서 참 밉죠? 낚싯줄 잘 보이지 않는 낚싯줄로 묶은다고 한 것이 낚싯줄도 어디다 뒀는지 찾지를 못하고 있고요. 저기 이 아이들을 올해는 캐서 버리지 않았다고 했어요. 이쪽에 담 쪽에도 이렇게 제가 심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저 아이들이 꽃이 좀 늦게 피겠네요. 제어를 더 즐겁게 하는 거죠. 또 밖에도 심어 놨어요. 밖에 거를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담 밑에다 이렇게 심으니까 얼마나 예쁜지. 제가 이 생각을 왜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 담 밑에 쭉 심어서 번식시켰으면 정말 예뻤을 텐데요. 이렇게 오늘은 라프니와 흰색 초롱은 일찍 개화됐기 때문에 지금 지고 있어요. 그래서 흰색은 패스 시키고요. 이렇게 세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이 꿀벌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초롱꽃 엄청 귀엽고 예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